전세가가 심상치 않고 백 주 연속 동안 단 한 번도 꺾이지 않았어요. 아마 팔월 이후 구월, 시월 달에는 거의 피크를 칠 거라고 생각해요. 부작용이 시작되는 서막이 오월, 유월이 아닌가. 정부에서는 이번 유월 일일 전까지 어, 양도세라든지 어, 그리고 이제 보유세에 대한 부분들의 중과를 어, 좀 유예하는 대신 그 전에 다주택자들에게 집을 팔으라고 메시지를 줬는데 실질적으로 많이 나오지도 않았고 가격들도 꺾이지 않았어요. 작년에도 칠월까지 집을 팔려고 해서 일정 조건이 되면은 양도세 중과를 유보해주는 어떤 정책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도 물량이 나오지 않았어요. 앞으로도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정책들이 나오면요, 또 먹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월이라는 기준 자체가 이제 공급이 많이 막히는 시장이라고 얘기했고, 입이 너무 아픈데 그리고 계속 말해서 너무 힘든데 그럼에도 얘기하는 이유는요, 어, 너무 중요한 어, 포인트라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늘 촬영을 할 때 이 공급에 대한 부분들은 당분간은 계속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부작용의 서막의 시작이 어, 징조가 어디서 나오느냐. 저번 주에 얘기한 것부터 시작을 하면 청담동에 평당 일억짜리 전세가 나왔고, 어, 이렇게 오른 적이 없어요. 백 주 연속 동안 단 한 번도 꺾이지 않았어요. 사실은 저-, 전월세 상한제라든지 계약갱신 청구권은 전세자 세입자들을 위한, 서민들을 위한 정책이었지만 결국은 수급 조절을 실패하게 만들어서 가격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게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러한 전세가는, 어, 정부의 정책이 나올 때마다 계속 상승을 했어요. 쭉쭉쭉 이렇게 상승을 했죠. 그래서 보증금 비율 자체가 과거에 육억 미만의 보증금 비율이 뭐 칠십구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육십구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로 어, 이제 일 년도 아니죠. 그냥 한 하반기에 비해 가지고 이렇게 거의 팔 퍼센트가 빠졌어요. 대신에 육억 이상의 비율들은, 어, 이렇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옮겨가게 된 거죠. 결국은 이거는 어, 서민들이 살 수 없는 정도의 가격들로 계속 흐름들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 꺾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매주 계속 올랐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장 큰일 나는 거는 다주택자가 아니라 세입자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그 세입자들이 실질적으로 이게 현실이 되니까 그 고통들을 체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년 전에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더 비싸졌어요. 너무 아이러니하죠. 그, 그때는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렸는데 우리가, 어, 기다림에 대해서 믿었지만은 거기에 대한 부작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실제로 볼까요? 어, 여기 지금 성남이에요. 성남 같은 경우는 사실 송파와 위례 그 아래쪽에 있고, 성남의 아래쪽에는 이제 분당과 판교가 있잖아요. 이 사이에 끼어진 어, 구축 아파트들 그리고 이제 재개발 아파트 재건축이 밀집된 지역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 동네는 굉장히 가격이 지금도 올랐지만은 많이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이 동네 달동네였어요. 여기 이제 팔팔 올림픽이라든지 그때 판자촌에 계시던 분들이 여기서 이제 지내게 되고 이러면서 되게 저소득층들이 사는 주택이었는데 지금 많이 이제 천지개벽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밑바탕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기본계획에서 예정지구로 지정된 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진보하는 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중앙동의 힐스테이트 이 차 아파트 보이시죠? 이게 이제 신문에서 나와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전세가 매매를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천십구 년도 오월 달에는 매매가가 오억이고 전세가가 삼억이었어요. 그런데 일, 이 년이 지난 오월, 지금 딱 이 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는 매매가가 십억이고 전세가가 육억이에요. 즉 이천십구 년 오월 달 매매가 오억, 지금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전세가가 육억이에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매매가를 뛰어넘었어요. 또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이 배곧 신도시 같은 경우도, 요 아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렇게 보면 모르겠죠. 요렇게 보면 따라잡힌 게 보여요. 따라잡힌 게. 여기도 이천십구 년도 오월, 오월달 매매가 사억 이천이었죠. 전세가가 이억 오천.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매매가가 칠억 오천이고 전세가가 사억 구천이에요. 다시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오월달은 사억대의 매매가, 전세가 볼게요. 전세가는 사억 구천. 이것도 전세가가 어, 과거 이 년 전에 매매가를 따라잡았어요. 그리고 의왕에는 포일동, 내손동 이런 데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 내손동에서 제일 안 좋은 아파트 중에 하나예요. 이 반도보라 이 단지 같은 경우도 보시면요. 매매가가 이천십구 년도 오월경에는 사억 사천오백, 전세가가 삼억. 그런데 지금은 매매가가 육억인데 호가는 제가 보니까 칠억 오천 정도 되더라고요. 거래는 칠억까지 되었고요. 근데 전세가가 오억 오천이에요. 매매가가 이 년 전에는 사억대, 지금은 전세가가 오억, 오억에서 오억 오천까지 올라왔어요. 자, 이게 지금 부작용이에요. 전세가가 심상치 않고 지금 조금 주춤했지만요. 다시 기지개를 펴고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전세에 대한 부분들이 이거를 수급 조절이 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정책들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임대차 입법에 대한 부분들이 없어져야지 수급이 이제 좀 원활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유지가 되니까 이제는 어 조금 전세의 비수기였던 시기가 지나고 이제 전세의 성수기가 가면서 아마 팔월 이후 구월, 시월 달에는 거의 피크를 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전세가가 올라가면 매매가의 선행지수기 때문에 다시 매매가를 움직일 수 있는 양상들로 이번 하반기에 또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걸 인정해야 돼요. 호가가 시가로 받아들이는 시기가 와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전세가도 마찬가지고 매매가도 마찬가지고, 예전에 이천십구 년도에 그 가격을 보면요, 아, 나 그때 들어갔어야지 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그 모든 시기에 우리가 뒤돌아보면 받아들일 수 있는 가격이지만요, 그 당시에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가격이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현재도 마찬가지예요. 받아들이기 어려운 호가가 있어요. 하지만요, 이 시기가 호가가 계속 하나씩 거래가 될 때 되고 가격들이 움직일 거예요. 작은 거래에서 호가가 신고가를 경신하는 시기가 계속 이제 유지가 될 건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는 지금 오월 달에 이 매매가를 내가 어려운 가격이 아니라 인정하게 되는 어떤 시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게 전세든 매매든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걸 인정해야 돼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건 그거죠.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집값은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그 시그널 중에 하나가 입주 물량이 없어요. 물량인들이 완전히 손이 되는데, 전세 말고 이제 매매 물량으로 또 얘기를 해볼게요. 오월에 아파트 입주 물량 자체가, 어, 육 년 구 개월 만에 제로랍니다. 하나도 없답니다. 예, 하나도 없는데, 뭐 이제 오월에 나오는 거는 과거에 이제 인허가를 받았던 물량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처음이래요. 거의 칠 년여 만에 영을 기록한 건 서울에서 입주 물량이 처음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문제가 그거죠. 인허가 물량들을 계속 막고 재건축을 막고 재개발을 막았기 때문에, 어, 힘든 거예요. 계속 뭔가를 막으니까 입주 물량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안 나오고 지금 오월이 문제가 아니에요. 오월은 나왔어요. 이제 조금 나왔어요. 지금은. 어, 이제 분양도 나오고 했죠. 근데 유월부터 이제 더 심각해져요. 오월에 입주 물량들이 나왔지만은 삼 년 대비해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은, 어, 최근에 공급 물량에 비해서 굉장히 작게 나왔어요. 입주 물량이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밖에 안 나온대요. 여기 보시면은, 어, 오월에 사십이 개의 단지에서 총 만 팔천여 가구가 입주할 예정인데, 이게 지난달에 비해서는 증가했지만 최근 삼 년의 월평균의 입주 물량에 대해서는 육십 퍼센트밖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래요. 그리고 이 수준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가 서울이거든요. 서울의 입주 물량들이 이천이십일 년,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이죠. 사라져요. 이제 없어져요. 여기가 평균이에요. 평균. 여기가 필요한 수요예요. 수요. 근데 공급은 크게 못 미쳐요. 어, 물량 소진이 임박했어요. 물량 소진이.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그런 그 입주 물량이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는 많이 소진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해요. 지금은 또 돈이 많이 풀린 시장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 이런 결과들이 점점 나, 나타나고 있는 게 거래 절벽이 심화되고 살 사람도 없고 팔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어, 공급도 없는데 세금으로도 막고 대출로도 막은 거죠. 그리고 그 부작용으로 어, 사실상 이제 집값 상승으로 부메랑으로 다가오는 거죠.